안녕하세요, 어반걸입니다. 오늘은 헤이즐넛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. 헤이즐넛은 개암이라고 부르는데요. 개암은 유럽에서는 헤이즐넛이라고 부른대요. 이곳은 헤이즐넛 농장이고요. 어반걸의 팜팜스토리입니다. 육 년째 헤이즐넛을 재배하고 있는데요. 올해 수확량은 어, 정말 기대가 되고 있어요. 따닥따닥 열매들이 얼마나 많이 맺혔는지 기분이 좋습니다. 평상시 개암을 먹으면 배고픔을 모른다 할 정도로 영양가가 높은 헤이즐넛. 나무꾼의 구황작물, 그리고 군인들의 전투식량으로 이용되었다는 헤이즐넛. 팔월경에 수확을 앞두고 있는데요. 아직은 덜 익은 개암이에요. 정말 싱그럽죠? 그 맛이 궁금하시죠? 음, 제가 한번 지금 현재, 음, 이 어린 열매를 한번 맛을 볼까 해요. 따볼까요? 뭐 떨어진 것보다는 따먹는 게 또 제맛이죠? 겉싸개를 벗기고, 음, 겉껍질을 깨물어 봐요. 아직은 덜 여물어서 잘 깨집니다. 옛날에 이 깨문 소리에 놀래가지고 도깨비들이 방망이를 두고 달아났다던 이야기 아시나요? 견과의 제왕 헤이즐넛 농장에서 어반걸의 팜팜 스토리였습니다.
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좋아요, 좋아요.